잠깐만, 별이야 여기. 야, 얼른 먹어. 별이 먹어.
앉아야지.
응.
앉아야지 와서 편하게 먹어.
어, 알았어, 비키라고. 앉아서 먹어. 별이야. 별이 앉아서 먹어. 앉아서 먹어. 앉아서 먹어요. 별이야, 애기를 못 찾았어?
아이고, 울고 다니는 것도 너 보통 일이 아니다. 배가 고프겠어.
아직 못 찾았나 봐.
어.
하나라도 찾았으면 안 그러는데요.
쓰다가 애들을 갖다 다 잊어먹어갖고.
음. 별이야, 애기 못 찾아서 그래? 또 테레비 봐가면서 <laughs> 먹어요.
<laughs> 밥 먹을 때만큼은 그래도 덜 울어.
음. 천천히 많이 먹어. 아이고,
어이구.
어이구,
어이, 먹어.
애기 때문에 그래요.
오야. 참말로. 보면 짜네.
음, 얼른 마음 추스려. 알았지? 우리 별이 벌써 한 오 일 됐나?
한 오 일 됐지.
그제? 근데 이렇게 울고 다니네.
어. 예.
어? 애기가 한 명도 못 건졌나 보네.
음.
천천히 먹어. 그래.
별이 닮아서 새끼들 왔으면 되게 이뻤을 텐데.
그 중에 삼색이도 있었을 수도 있어. <laughs>
그렇지. 얘네 엄마가 원래 갈색이었잖냐?
응, 응.
어여 먹어.
테레비 소리야.
아유, 밥 먹, 밥 먹고 울어.
응, 밥 먹고, <laughs> 밥 먹고 또 울어? <laughs> 밥 먹고 울으라고 하지 마.
그래요. 이제 그만 울어. 없어진 애들을 어떡할 것이여.
또 땡겨줘.
아무래도 땡기면 화질은 좀 떨어지네. 저녁이라.
응, 그치.
이게 핸드폰이라 그래. 카메라로 하면은 날 텐데.
응. 별이야, 다 먹었어?
에휴.
애기 찾으러 가는 거야, 또?
별이야,
에휴,
또 찾으러 가는 거야.
아직 포기가 안 되나 보지.
어, 찾으러 가는 거야.
참말로 짠해.
아휴, 참말로.